제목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하고 있으면 가장 많이 보는 게 뭘까요? 사랑하는 사람하고 있으면 가장 많이 보는 게 손입니까? 아니면은 몸입니까? 예, 얼굴이죠, 얼굴. 예, 얼굴입니다. 사랑한다면서 얼굴을 안 보면 그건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한다라면 가장 많이 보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의 얼굴입니다. 예. 그래서 부부가 또는 연애할 때나 또 결혼하고 나서도 보면은 가장 많이 보는 것이 얼굴입니다. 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면 오늘 이 밤에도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동안은, 자, 우리 성경에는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뭐 주의 음성을 들으라, 아니면은 하나님의 얼굴을 뭐 보아라. 자, 그러면은 이런 말이 나오는 것은 가짜가 아니잖아요. 주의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 없다? 애매하죠. 이렇게 물으면 들어본 적이 있어야지. 주의 음성은 옆 사람을 통해서도 들리고 말씀을 통해서도, 제가 설교를 할 때도 들리고 여러분이 성경을 개인적으로 볼 때도 들립니다. 또 기도할 때도 나에게 감동으로 들립니다. 감동으로 얼마든지 하나님께서, 음성이 안 들리는데 맨날 주의 음성을 들으라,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없잖아요. 예, 우리는 디모데전서 6장에 보면은 분명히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볼 수 없다라고 분명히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라, 이 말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뭔가 하나님 얼굴을 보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뭔가 볼 수 없다는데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뭔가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건 언제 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 얼굴을 바라보았을 때, 내가 찾을 때. 그래서 오늘 제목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그렇다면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의 특징이 뭘까요? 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사실 이 본문 1절에서 5절까지가 5가지가 있는데 오늘 이 밤에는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이렇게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두 가지만 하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은 특징이 뭐냐면, 첫 번째는 하나님의 주권을 가장 먼저 인정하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게 국가의 3요소가 첫 번째가 뭔가 주권이잖아요. 뭐 땅이 있어야 되고 백성이 있어야 되지만은 주권이에요. 자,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산다라면은 제일 먼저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24장 1절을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24장 1절을 보면 다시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자, 잘 보세요. 하나님의 주권을 이 시편 기자는 얼마나 인정했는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다? 여호와의 것이에요. 자, 여기 여러분이 들어가 있습니까? 안 들어가 있습니까? 여러분 다 들어가 있잖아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거 다 들어가 있죠.
내가 이 땅에 살고 있는 거 다 들어가 있잖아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 땅에서 보고 있는 하늘의 별들까지도 다 들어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내가 숨을 쉬고 내가 지금 누리고 있고 내가 지금 볼 수 있는 밤하늘의 별, 낮의 태양, 모든 것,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모든 것까지도 모든 것은 다 누구의 것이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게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께. 우리는 자꾸 내 거는 내 거고 하나님 거는 하나님 거. 어떤 사람은 내 거는 내 거고 하나님 거도 내 거 이래 되는데 모든 것은 다 누구의 것이? 하나님의 것이로다. 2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그 터를 바다, 강 전부 다 뭐죠? 다 하나님께서 다 강도 바다도 하나님께서 다 만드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가끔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또 또는 태풍이 몰려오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 보면은 이거 왜 일어나는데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주관 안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실제 오늘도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지금 그래서 주권이니까 과연 이제 다른 거 빼고 내 삶에서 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고 있는가? 즉 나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살고 있는가? 많은 사람이 입술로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하면서 실제로는 여전히 주도권을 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의 주도권이 오늘 나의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한번 확인하셔야 돼요. 나에게 있는지 하나님께 있는지. 자, 여러분 지금 오늘 금요기도에 나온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삶의 주도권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습니까? 대답하기가 쉽지 않죠. 이게 지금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게 대답 쉽게 해야 되거든 사실은요. 여러분 종이 옛날 시골의 종들이 옛날에 뭐 조선시대는 또 마찬가지지만 우리 어릴 때도 종이 있었습니다만은 뭐 그런 종들은 이제 좀 자유한 종이고 옛날에 조선시대나 그 전의 시대에 종들이 있는 그런 주인이 살고 있는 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한 사람이 가가지고 당신은 종입니까 주인입니까 물어보면 그 사람들이 내가 주인인가 종인가 이렇게 망설인 사람이 있을까요? 없어요. 아, 저는 종입니다. 당연히. 우리 주인님은 저기 계십니다. 이렇게 말하지 내가 종인가 주인인가 이거는 말 자체가 안 되잖아요. 그렇게 만약에 대답했다가는 주인한테 들키면 어떻게 되죠? 쫓겨나는 거죠. 쫓겨나는 거죠. 우리는 가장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라면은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자, 그러면 내 삶에서 나의 주권이 지금 나에게 있는지 하나님께 있는지를 우리는 먼저 나 자신을 확인하셔야 돼요.
내 주권, 내 삶의 주권이 나에게 있는지 하나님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이런 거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그 반응하는 것을 보면 삶의 주권이 어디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항상 이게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우리 주위에. 즉 우리가 환경에 반응하고 있다라면은 우리의 삶의 주권은 나에게 있는 것이에요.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말씀 설교 때 아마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믿음은 환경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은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라고 그랬습니다. 믿음은 환경에 의해서 좌지우되는 그 믿음 아니에요. 환경은 하나님께 있는 거죠. 자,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요. 자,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 만약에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정말 믿음 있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라면 내 주위에 어떤 환경에 어떤 일들이 벌어져도 내 믿음이 흔들린다, 안 흔들린다? 안 흔들려요. 왜냐하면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데 반대로 환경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문제가 있다라면은 이 사람은 뭔가 가장 먼저, 그러니까 이것들을 볼 수 있다라면은 나 주위에 너무 편해. 근데 마음이 뭔가 불안해. 알고 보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깨졌어. 이게 믿음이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가지 다 볼 수 있는 것이에요. 환경이 어려움을 나한테 주었을 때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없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흔들릴 필요가 없죠, 믿음이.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으면 환경에 따라서 완전히 흔들리고 좌지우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 주권이 지금 내 삶의 주권이 내게 있는지 하나님께 있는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내 믿음이 환경에 있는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는지를 보시면 돼요. 환경에 있는 사람은 조그만 일들이 벌어지면 그게 다 좌지우지 될 것이고, 믿음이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 환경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다윗이, 여러분, 왜 다윗이 성경 하나님께서는 굳이 다윗이 문제도 많은데도 불구하고 왜 다윗을 이렇게 자꾸 성경에는 많이 내세웠냐면은, 이 다윗도 물론 어떨 때는 흔들린 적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다윗의 가장 큰 특징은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었어요. 시편을 읽어보면은 이런저런 상황일지라도 나는 어찌할지라도 누구를 바라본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그 믿음의 고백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게 바로 내 삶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주도권을 드리고 하나님을 신뢰한다면은 하나님께 반응하게 돼 있어요. 그분이 왜냐하면 나의 힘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분을 인하여 우리는 기뻐하고 감사하고 문제 앞에서도 기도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께 주권을 드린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지금 무엇에 반응하고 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지금 염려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물어보십시오. 자주 나를 낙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잘 돌아보십시오. 무엇이 나를 기쁘게 하고 슬프게 하는지, 무엇이 나로 좌절하게 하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자주 반응하는 그것에게 나도 모르게 주도권을 넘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믿음을 삶을 돌아보면 그렇습니다. 대부분 한 70, 80%가 여러분 자주 반응하는 것에 대부분 다 주도권을 다 주고 있어요. 70, 80%가. 그래서 어제도 오늘도 또 오늘 기도하면 내일도 또 좌지우지 돼요. 그 주도권을 자꾸 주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 배우자나 여러분 자녀가 여러분의 어떤 그 염려나 근심이나 어떤 주도권에 어떤 문제가 있다면 이제 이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남편이나 아내나 어떤 자녀가 변화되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변화되었는지를 보잖아요. 내가 기도했으니까 우리 남편이 저렇게 힘들어. 예, 근데 내가 어느 정도 기도를 해서 남편이 변화되나 안 되나 이렇게 쳐다보고, 자녀들이 어려우면 자녀들을 위해서 막 기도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뭐 합니까? 자녀가 변화됐는지 안 됐는지 보잖아요. 예, 그런데 어느 정도 변화의 조짐이 보이면은 기뻐하고, 전혀 변화의 조짐이 없으면 낙심하고, 예, 그것은 주도권을 누구한테 주고 있는 거다? 나한테 가지고 있는 거다. 여전히. 보십시오. 하나님께 주도권을 드린 사람들은 전능하신 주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실 것을 신뢰하며 주님께만 반응하는 것이에요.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이 문제를 놓고 기도했으면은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하나님의 때에 맞게 내 남편을, 내 아내를, 내 자녀를 변화시켜 주실 것이라는 것이에요. 그 믿음이 있는 것이에요. 그 믿음이. 근데 조금 보고 쳐다보고 변화됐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했다고 또 좀 있으면 변화 안 됐네 그러면 또 낙심하고, 이런 것은 다, 이런 삶들이 다 대부분 다 뭐냐면은 내 삶의 주도권이 나에게 있다는 증거라는 것이에요. 물질이 풍요하면 기쁨이 넘치지만은 물질적으로 어려우면 금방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 물론 물질은 우리의 필요 중에 필요입니다. 당연합니다. 물질은. 그러나 물질의 필요를 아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어쩌면 불신입니다. 그것은 많을 때는 좋아하고 없으면 낙심하고, 이건 하나님은 물질의 주인인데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리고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가는 사람이 바로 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드린 사람의 모습이에요.
오늘 본문 제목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삶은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의 전 부분 하나하나에서 하나님께 주도권을 드리는 삶이 되어야 돼요. 이것은 하고 이것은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이 제가 옛날에 그 병원에서 그런 적이 있잖아요. 병원에 심방 제가 아는 사람이 잘 아는 분인데 이 암 걸렸다 해서 갔는데 낙심해갖고 대화도 안 나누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도 아프죠. 어느 날 갑자기 암이 걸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대화도 많이 못 나누고 왔습니다. 그리고 한 4일쯤인가 3일쯤 지나서 또 갔어요. 또 갔는데 제가 그런 말을 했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미안하지만은 감기나 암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 질병입니다. 너무 그렇게 상심하지 마시고 그냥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왔어요. 그리고 또 한 3, 4일 후에 가니까 막 그냥 그 병실에서 너무 얼굴이 밝아졌더라고요. 너무 기뻐하고. 그래서 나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무슨 일이 뭐 오진이 나서 잘못됐나 그런 줄 알았는데 똑같은데 제가 3일 전에 했던 말을 그 말을 그걸 믿음으로 받아들인 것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는 이게 참 쉽지 않습니다. 이거 여러분 지금 아멘 하는 분들은 그리 안 당해봐서 그래요. <laughs> 당해보신 분들은 참 어렵습니다. 환경에 우리가 지배당하지 않는다는 거 이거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부분 약하기 때문에 그런 환경이 내게 주어지면 대부분 많이 넘어집니다. 사실은 또 원망도 하고. 그래도 우리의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다 알고 계세요. 그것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이 아니라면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께 주도권을 드리는 삶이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면은 대부분은 하나님을 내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으로 여겨버려요. 이거 정말 우리는 신앙, 이제 여러분 지금 우리 학생들 빼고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신앙적으로 오랜 신앙생활을 했던 오늘 우리들이잖아요. 정말 우리가 신앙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이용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을 내 삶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으로 이용하시면 하나님이 모릅니까? 다 알잖아요. 하나님 다 알고 계시잖아요. 우린 절대로 하나님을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믿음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뭔가 해줄 것이라는, 그 안 해주면 실망하고 낙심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아니요, 그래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는 수단이 아니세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영원히 책임져 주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이 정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노래를 한 대표적인 한 케이스가 있는데, 사무엘상 2장 6절 7절에 보면 한나가 노래하기를 뭐라고 했냐면은, 사실 1절에서 7절까지 다 봐야 되는데 8절까지도 봐야 됩니다만 그냥 시간이 없어서 6절 7절만 보겠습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주권을 어떻게 드렸습니까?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입니까? 저게 지금 한나의 고백이에요. 한나의 고백. 그러니까 나의 모든 삶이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내 모든 삶 전체 하나하나가 전부 다 누가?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주관하신다. 그래서 때로는 나를 낮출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이고, 나를 높일 때는 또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대부분 우리는 낮추면은 원망하고 높이면 교만하고, 요리 보면 내가 내가 내가, 낮추면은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래도 하나님의 뜻, 이래도 하나님의 뜻. 그게 한나의 고백이죠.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노래가 시편 23편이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는 내 목자이기 때문에 나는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이게 하나님의 주권을, 그 뒤에 우리 시편 23편은 뭐 다 아니까 안 합니다만, 이거 하나만 해도 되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걸로 끝이잖아요. 나는 부족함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진짜 없는 거는 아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저번에 노회장이 이 부분 설교 한번 했잖아요. 우리 2주 전에 우리의 구원, 우리의 영생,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 우리가 죄 사함 받은 거, 우리가 천국을 들어가는 거, 여기에 부족함이 조금도 없잖아요. 조금도 없잖아요. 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까. 근데 우리가 불만할 게 없잖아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지금 신앙생활하고, 여러분 이것 때문에 교회 다니잖아요. 예, 여러분 지금 교회 다닐 때 지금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가고 잘 살고 성공하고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살라고 지금 교회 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내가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영생 얻고 천국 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영원히 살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그거 전혀 부족함이 없잖아요. 그게 부족 혹시 모자란 사람? 나는 지금 모자라요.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다 부족함이 없어요, 전혀. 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의 특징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만 이루어지기를 열망하는 것입니다. 4절을 보면 뭐라고, 오늘 본문 4절을 보니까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돼 있잖아요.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한다. 뜻을 어디다 둔다는 말입니까? 허탄한 데 두지 않고. 그렇죠. 그겁니다. 저 시편 기자는 지금 뭡니까? 나에게 모든 뜻은 하나님께 둔다. 허탄한 데 두지 않는다. 이것은 대표적으로 우리는 이것을 가장 잘한 사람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 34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니라. 저 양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한 일이래요. 일은 누구의 뜻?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6장 38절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주님의 고백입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우리는 대부분 뭡니까? 우리 죄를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오셨다 되어 있는데 맞습니다만은 주님은 자신을 뭡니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39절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이 그럼 무엇입니까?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자, 38절 39절은 전부 다 예수님께서는 오직 이 땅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뭐한다? 누구의 뜻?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내 뜻이 아니에요. 대표적인 기도, 예수님이 하나님 뜻을 구한 대표적인 기도가 어떤 기도입니까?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잖아요. 내 아버지의 할 만한 시간도 이 잔이 지나가게 없어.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여러분, 이거 우리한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이 땅 살아가면서 우리는 뜻을 어디다 둘지를 몰라요. 내 뜻을 하나님께 둬야 되는 것이에요. 허탄한 데 두면 안 돼요. 내 뜻을 세상 성공한 데 둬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coughs> 내가 마음에 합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내 뜻을 두면 안 되는 것이에요. 내 모든 뜻은 오직, 내 신앙에서 모든 뜻은 어디다 둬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 둬야 돼요. 하나님의 뜻. 우리는 순간순간 항상 누구의 뜻을 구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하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은 보편적으로 무슨 기도를 가장 많이 하십니까? 저는 새벽에 저 자리에서 기도하면은 70%는 그 기도밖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기도밖에 안 해요. 여러분, 성도들이 한 것은 그냥 30%만 하면 돼요. 나머지 70%는 하나님과 저와의 관계예요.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묻고 내가 뭔가 잘못되었을 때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를 묻고, 가장 중요한 것이 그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결론입니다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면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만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포도나무 비유가 나오잖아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자, 우리는 분명합니다. 우리의 존재가 분명해요. 우리는 자꾸 잘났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포도나무에서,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예요. 우리는 열매가 아니에요. 우리는 가지예요. 뿌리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예수님은 나무예요. 포도나무예요. 우리는 그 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을 통해서 영양분을 공급 주면 공급받아서 우리는 그저 뭐 하는 존재다? 열매를 맺는 존재예요. 열매도 내 힘으로 맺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것들로 그냥 열매를, 나를 통해서 열매가 맺히면은, 그런데 포도나무 주인은 뭐라고 그럽니까? 포도 맺은 열매를 보고 포도나무를 칭찬하는데 그 주님과 내가 하나가 더 같이 들어가 있는 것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것은 나는 가지는 아무것도 없고 뭐죠? 주님이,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같이 있으면은 그냥 그저 뭐죠? 안에 있기만 하면은 주님의 뜻을 구하기만 하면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의 열매가 열리는 것이에요. 하나님 오늘 이 열매를 찾고 계시잖아요. 우리 모두에게 이 열매를 요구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이 열매는 우리가 성령의 9가지 열매는 성령께서 맺는 열매예요. 우리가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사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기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화평할 수 없고, 우리는 오래 참을 수 없고, 우리는 그것은 다 누가 하는 것이죠? 성령께서 하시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잘 기억하시고, 우리는 포도나무의 삶을 살아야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 이 포도나무의 비유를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몇 번이나 성경에 나옵니다. 계속 나오는 이유는 성경에서 제가 이번에도 그 교회 깃발을 새로 주문하는데 거기 인터넷에 보니까 좀 싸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주문하려니까 거기에 용 그림이 돼 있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 포도로 바꿔주세요. 그러니까 포도는 작업이 너무 많아서 포도 열매가 너무 많아갖고 4만 원 더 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4만 원 더 냈어요. 포도 열매 만들라고.
포도는 우리는 포도를 왜 우리는 포도를 기독교는 많이 상징합니까? 예수님은 포도나무고 우리는 그 가지로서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맺히는 것이 바로 무엇이다? 포도 열매예요. 이것을 맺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면은 포도 열매, 즉 믿음의 열매, 신앙의 열매를 맺어야 되잖아요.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 여러분, 내가 열심히 했어요. 알아. 내가 네 열심히 한 거, 내가 하나님 얼마나 열심히 한 거 아시죠? 평생을 내가 얼마나 섬겼는지 아시죠? 그런데 열매가 뭐야? 분명히 성경에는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마지막 때 뭘 보겠다? 열매를 보겠다고 그랬잖아요. 열매를 봐야 되는데 그 열매는 내가 맺는 것은, 가지는 열매를 절대로 못 맺어요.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야만, 한 뜻을 이루어야만 맺혀질 수 있는 것이 열매예요. 열매. 그래서 묘하게도 기독교 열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열매는 예수님 혼자 열심히 해도 안 되고, 나무만 열심히 해도 안 되고, 가지 혼자만 열심히 해도 안 되고, 나무와 가지가 하나가 돼서 함께 일을 해야만 맺혀질 수 있는 게 포도 열매예요. 그게 기독교 열매예요. 그래서 모든 성경은 우리가 여러분 구약도 뭐 마찬가지로 신약의 모든 성경은 다 뭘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주님과 우리가 연합해서 한 몸을 이루고 하나가 되고, 그래서 우리는 교회라고 그러잖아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든 믿음의 신앙의 천국의 열매를, 영원한 열매를 맺어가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 그걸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우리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얼굴을 날마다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내 삶의 주인, 주권은 내게 있으면 안 되고 하나님께 둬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내 뜻을 허탄한 데 두지 말고 하나님께 둠으로 인해서 우리는 포도나무 열매처럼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어서 아름다운 포도 열매를 맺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